명단이 나왔어요.
네.
18명입니다. 이제 출연해야 되겠죠?
네.
자, 하나씩 불러드릴게요. 수원지검 검사장 박재억.
네.
자, 그리고 부산지검 검사장 김창진.
네.
김창진은 우리 많이 들어봤습니다.
네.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광주지검의 박현철 검사장.
네. 네.
네.
네, 결국은 이 친윤 검사들이 이번 항명파동을 이제 주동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예, 박재혁, 김창진 다 마찬가지죠.
네.
예. 그 뒤에 또 김창진은 또 특히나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또 김스타 검사하고의 특별한 인연이 있는 분입니다.
잘 알고 있는 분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장시호와 특별한 또 인연이 있죠. 장시호. 장시호 녹취록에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김창진 검사, 법무연수원의 기획부장으로 있었죠. 그리고 2020년 당시 부산지검 동부지청 형사 1부 부장검사. 그리고 장시호 녹취록에서 나 부산지검 가서 좀 쉬고 있다, 이런 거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네. 그리고 네, 박주성 검사, 그리고 강백신 검사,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장시호 녹취록에 등장하는 검사들이죠.
네.
네.
지금 보면 이제 김창진, 강백신 이 두 사람이 지금 항명파동을 지금 주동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죠. 예.
네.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들이 무슨 정의감에서 지금 항소의 포기를 가지고 문제를 삼겠습니까? 결국은 이재명 정부에서 불편한 거예요. 검찰의 밥그릇을 뺏는 이재명 정부의 검찰 개혁에 대해서 불편한 겁니다.
네.
예. 그리고
뭐 검사들 이제 이 초임 그 발령받을 때 사진 찍은 거라서 다 이제 20대로 보이는데 지금은 뭐 아저씨들이죠.
네. 네. 네.
네. 자, 장시호가 그때 캡처해서 자기랑 통화하고 있는 검사들을 목록을 폭로한 적이, 공개한 적이 있죠.
네. 예.
네.
그렇죠. 예.
자, 여기 보시면 요거 김창진 검사.
아, 예, 김창진 검사하고 자주 통화하는가 봐요.
예, 여기 나옵니다.
예.
2020년 5월 5일이네요.
예.
이날 하루만요. 김창진, 박주성, 어방용, 그다음 여기 이제 봉준 <laughs> 박주성, 그죠?
봉주 기자도 통화를. 네. 네, 전부 이제 2016년도에 박영수 특검에 파견 나가 있던 그 인맥입니다.
네. 네.
그 박영수 특검의 그 무리들이 결과적으로 검찰당을 만들어서 난을 일으킨 거예요.
네.
그래서 한때 그들이 정권을 잡았으나 결국 쿠데타로 자폭 버튼을 눌렀는데 그 뒤로도 저 검찰당, 역적 패당 무리들이 아직도 반성할 줄 모르고 지금 계속 반역을 좀 꾀하고 있는 겁니다. 엄하게 책임을 물어야 돼요.
네.
예.
이제 이번 기회에 잘 나왔어요.
네.
18명, 요 검사장들, 친윤 검사들로 보이죠.
네. 네.
이런 사람들을 명단에 추려진 것은 어쩌면 잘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김창진 검사 오랜만에 장시호 녹취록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한번 들어보시죠.
그렇죠. 네.
그건 진짜 너무 심플한 문제. JY를 상대로 적으로 할 수 없어 더 이상. 알지 그건.
너 지금 어제도 김창진 부장님한테 내가 그래서 상의를 드렸어.
음.
자기도 3년 국정농단 맡으면서 모든 걸 다 잃어서 부산지검으로 발령내달라 그래서 부장 자리 내려놓고 부산지검으로 내려오셔서 쉬고 계시대.
어머. 진짜야?
어. 그래서 다 떠나고 지금 강프로랑 송프로랑 둘이 남았는데 장프로랑 나한테 장프로라 부르시거든.
어. 어.
장프로가 이쪽에 한번 더 서주실지 아니면 장프로가 내려놓고 다시 시작하고 장프로를 캐기 시작하시면 골치 아프지 않겠냐.
음. 너를 다 시켜서 지금 JY랑 엮여가지고 문제 될 만한 여지가 있는 게 있어?
있어.
아주 큰 사건이 또 하나 있어.
아주 큰 게 있어?
응.
너 지금 네가 증언 안 하면 널 캘 수도 있다는 여지를 검찰에 내비쳤어?
응.
너 이거 담당한 변호사에는 뭐래?
그대로 읽어줄게.
음.
아, 이 핸드폰이 없나 보다. 저쪽 핸드폰. 조신히 가만히 있어라. 그러다 긴급 체포된다 그러고 왔었어.
뭐? 긴급체포 말은 왜 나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될 만한
사건이다 이거지.
조사하려면은 체포해갖고 조사하겠 할
수 있는.
아, 그래서 얼굴이
근데 내가 그래서
변호사를 찾아가서 이 사건 설명을 쭉 했어.
너는
음,
맨날 JY랑 엮여갖고 왜 이렇게 싸지고 다녀갖고 이름 안 드냐고.
음.
욕 바가지 먹고 왔지. 나는 너가 만약 이 사건이 열려도 변호 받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자기는 삼성
상대로 더 이상 안 할 거라고.
너가 아예 깨끗하게
틀린 말이 아니지.
해주든지 그리고
음,
너가 빠져.
나가든지 아니면 끝까지 숨기든지 둘 중에 하나 네가 선택하라고.
음.
네, 여기서 이제 김창진 검사가 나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2016년도에 이제 박영수 특검에서 그 삼성 이제 이재용을 이제 구속을 시켰죠.
음.
그리고 이제 공소 유지를 하는 과정에서 좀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그 삼성 이재용의 이제 또 다른 약점, 예, 프로포폴 상습 투약, 마약 상습 투약을 이제 장시호가 이제 알고 있던 그걸 목격을 했죠, 장시호가.
음. 음. 네. 네.
예, 그래서 결국 장시호에게 이제 그 목격담을 이제 털어 놓는 것을 이제 검사들이 좀 압박을 했고, 결국은 장시호가 그걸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예, 그리고 그 대가로 장시호는 그 스포츠 영재센터 그 횡령 혐의로 이제 계속 검찰의 조사를 받아왔는데 결국은 공소권 없음, 예, 불기소로 끝났어요.
네. 네.
그리고 그 불기소 결정을 내렸던 검사는 장시호 녹취록에는 강백신 검사로 알려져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이 박영수 특검에서 한솥밥을 먹던 윤석열, 한동훈, 이 강백신, 그 다음에 김스타, 김영철, 이 다 한 무리로 계속 이어져 왔던 거죠.
네.
그리고 이때 이제 그 장시호가 가장 힘들 때 그러니까 같이 또 통화했었던 검사 중에 한 명이 김창진이었고, 예.
김창진. 장프로라고 불렀다. <laughs> 장프로.
그래서 김창진은 이제 잠깐 자기는 이제 부산에 내려가 있는데 지금 남은 건 장프로하고 강프로, 강백신, 예, 둘 남았다 이렇게.
네. 강백신하고. 원래 이제 prosecutor라 그래가지고 이제 검사를 갖다 줄여서 영어로 이제 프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장시호를 검사 취급해 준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기서는. 네.
그래서 일단 이 이재명 정부 하에서 너무 일찍 반기를 들었어요. 예, 제가 볼 땐 뭐 구심점이나 대안도 지금 없는 상태고, 지금 검찰의 그 집단 항명 파동이 사실 뭐 친윤 언론들 빼고 일반 대다수 뭐 그 국민들 동의를 얻기가, 공감을 얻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검찰 스스로 검찰 집단은 이대로 내버려 두면 안 되겠구나. 예, 저기는 정말 강하게 엄하게 다스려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이제 국민적 공감대가 외려 더 형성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네.